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7월 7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 되고 인도함 받는 귀한 하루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까지 시편을 하다가 이제 고린도후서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대상으로 보낸 서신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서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였는데요. 그리고 계속해서 선교 여행을 위해서 떠나왔을 때 그 교회에 수많은 문제가 불거졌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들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책망과 또 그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쓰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 편지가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하지만 그 고린도 교회 편지를 받은 성도들이 교회로 유입된 거짓 사도들에게 미혹되고 바울 자체의 사도권까지 의심하게 되는 상황 가운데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다시 편지를 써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회복되는 과정, 그리고 바울이 그의 사도권, 내가 어떻게 사도되었는지에 대한 변호, 그리고 어떻게 화목하고 친목해 가야 하는지에 대한 것들이 고린도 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본다면 사도 바울은 그가 복음을 위하여 얼마나 큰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를 먼저 말하고 있는데요. 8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하여서 그가 살아갈 때에 얼마나 큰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를 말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것은 잘 믿으면 너희들이 잘 될 거야가 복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약속된 이 복음을 위하여서는 기꺼이 우리들이 환난을 당할 수도 있어 하는 것이 복음에 전파될 때에 또 성도들에게 전해지는 말씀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괴로웠던지 본인의 그 상황을 9절에서 설명하는데요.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사형 선고를 받았을 만큼의 느낌이 들 정도로 괴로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이 괴로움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 9절 뒷부분으로 이어지는데요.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큰 환난 가운데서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바로 그때에 내가 의지할 분은 나 자신이 아니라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케 하신 바로 그 하나님이시구나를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큰 환난이 올수록 하나님을 크게 더욱 깊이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들에게 그의 고난과 그리고 고난 가운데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을 설명하면서 11절에 그들에게 또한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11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위하여서 간구함으로 도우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고난 가운데에 도움이 되는 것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바로 기도라는 겁니다. 중보기도가 큰 환난과 고난 가운데 사형 선고를 받은 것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힘이 된다는 겁니다. 중보기도가 고난을 이기게 하는 귀중한 도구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복음 때문에 기꺼이 고난 당하고 있습니까? 그 고난의 길에 섰을 때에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복음 때문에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내가 그 길에 섬으로써 하나님이 나 가운데 더욱 크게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는 인생이 되시고, 혹 지금 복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곤란한 상황 가운데 있으시다면 여러분의 공동체 가운데 중보 기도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공동체 되시고, 그러한 기도에 누군가를 위해 중보 기도해 주시는 기도의 짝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질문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고난을 받은 적은 있습니까? 그리고 그 가운데 어떤 위로의 역사가 있었는지 한번 기억해보고 묵상해 봅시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고난을 받은 적이 있을 것인데 그때를 기억하고 그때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다시 기억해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묵상을 하며 들으며 좋은 찬양은 주품에입니다. 주품에서 어떠한 상황도 이겨낼 수 있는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살아낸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복음으로 고난받지 못하고 있음에 부끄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 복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또 복음 때문에 고난받고 있는 자들이 있다면 더 큰 위로와 더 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며 복음 가운데 고난받는 자가 있다면 함께 기도하며 함께 아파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저희 공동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